아유, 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아유, 이거 언덕배기에 불렀어.
야, 진짜 여기 지금 이태원에 나와 있거든요. 여기 오늘 날씨가 영하 10몇 도던데요?
13도.
아, 지금 얼어 죽을 것 같아.
너무 추워. 여기 어디예요?
아, 일단은 여기 이태원에 나온 이유가 오늘 또 내가 이 힙합의 느낌을 좀 살리기 위해서, 아, 뭔가 나랑 좀 잘 어울리지 않아요?
뭐야 이거?
그래비티? 아, 이래서 또 나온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좀 이제 그 좋아하는 컨텐츠 있잖아요.
마초 감성?
황 중에 황, 근황. 카푸어 분들의 근황을 살펴보는 시간인데 오늘 좀 대박으로 좀 콘텐츠가 하나 있어서 또 엄청나게 180도 우리 출연자분이 바뀌게 되는 그런 걸 찍어보려고 해요.
올해도 걸렸다.
이전에 대박났던 그 영상 있죠?
뭐지?
항상 아반떼거든요. 그때 그 신용카드 불량에다가 핸드폰 안 터져, 대출 못 냈어, 막 몇 개월씩 밀려서 근저당 잡혀있어, 막 신용불량 위기에다가 이 영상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근저당 잡혀있고.
저희가 이거 섭외할 때 친구 폰으로 섭외를 했어요. 연락이 안 돼가지고 핸드폰 현재 끊긴 상태예요. 근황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와, 추운데 왜 이렇게 안 오시지? 여러분 빨리 좀 기다리시면 바로 올 것 같아요. 오! 오셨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야, 이렇게 한파가 몰아치는 날. 아, 근데 그 아반떼는 어디 가고 어떻게 걸어왔어요?
아반떼는 그걸 이제 팔았습니다.
네. 팔았다고요?
예.
아, 그게 좀 이제 내기가 좀 힘들어서 그때 못 냈던 할부금이나 이런 건 다 갚았어요?
네. 이제 팔고 남은 금액은 이제 조금씩 내고 있죠.
네. 아, 그럼 손해보고 판 거예요?
예, 아, 네.
여전히 휴대폰 안 되는 상태?
그거 말고 이제 다른 번호로 예, 지금 쓰고 있죠.
네. 아, 다른 번호로? 그럼 휴대폰 요금만 좀 남은 상태고?
네. 네.
아, 일단 추우니까 들어가시죠.
예, 아, 네.
아, 예, 들어가서 얘기하죠.
네.
우리가 여기까지 또 모셔온 게 뭐냐면은, 우리가 옛날에 옛날 아반떼 차주 봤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우리 또 화제의 차주님. 오!
안녕하세요.
오, 뭐야, 대박. 그때 그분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분이 새 삶을 살고 있거든요.
예.
왜냐면 이런 댓글 많이 봤죠. 머리를 심어라.
아, 예, 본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왜냐면 그때 차주님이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머리 그때 살짝 흑채 좀 이렇게 하고 찍었잖아요.
네. 네.
근데 오늘도 보면은 이게 스트레스 때문인지 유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많이 지금 머리카락이 없는 상태잖아요.
아, 네.
그래서 우리 또 저희 또 채널을 위해서 우리 또 차주분을 일단 180도로 한번 바꿔드리기 위해서 우리 또 전문가들이 오셔서 아주 그냥 새로운 스타일로 태어나게 한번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우리 또 도움 주실 분들을 모셔서 현재 어떤 상태인지 어떻게 거듭날 수 있는지 한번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잠깐만, 원래 저 많이 뵀는데 언제 이렇게 길렀어요? 네.
추워가지고 살짝 길러봤습니다.
오, 이분도 잠깐 우리 채널에 나왔던 분인데 우리 두피를 책임져 주시는 분들. 우리 또 예전에 아반떼 차주님 우리가 변신을 한번 시켜드렸었잖아요.
맞죠.
아, 그때 진짜 반응이 장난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그분이 그 이후로 새 삶을 찾아서 진짜 뭔가 자신감을 갖고 살아가요. 근데 오늘 나온 분 있잖아요.
네.
저분도 어떻게 변신이 좀 가능할까요?
한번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을 해서 변신을 꼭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부위별로 바꿔드리려고 오늘 좀 뭉쳤어요.
네. 네. 근데 두 분은 어떻게 지냈어요? 예전에 영상 나오고 좀 어떻게 인기가 좀 많아졌나요?
좀 알아보시는 분도 계시고 또 다른 차도 눈에 들어오고.
네.
네.
아, 그래.
<laughs>
이분은 좀 많이 느끼신 것 같은데, 머리 기르고. 아, 네.
그때 인기도 좀 많이 얻고 욕도 좀 많이 얻고 이런 두 가지 많이 얻어가지고 예, 조금 더 성장했어요, 살짝.
아, <laughs> 이거. 아, 그래요? 근데 두 분 진짜 너무 멋있고. 아, 근데 이분은 또 어차피 머리 밀 건데 두 분만 머리 기르고 못 내고 좀 반칙 아니에요?
네.
아,
아, 이러면. 아, 나 콧물 나는데. 나 휴지 좀 줘.
요거는 이제 반칙이라고 할 수가 없죠.
네. 네. 저희는 페어플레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머리가 중요하다. 아, 머리. 여러분들. <laughs> 머리 죽였어.
지금 상태가 솔직히 전체 다 밀고 일상생활을 하기가 조금 아까워요, 사실. 이 모델 자체가.
아, 모델 자체가?
예, 모델 자체가. 저는 이제 가발난 사람이니까 위에 가발을 딱 밀고 씌워가지고 엄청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가발 전문가, 얘는 문신 전문가.
네. 네.
그렇죠. 아, 두 분 이래서 뭉친 거구나.
그죠.
그래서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인이 선명하게 들어가야 이 가발이랑 잘 어우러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담당하고, 그리고 치원 원장님이 여기 가발을 좀 담당해 주시는 걸로 콜라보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평상시에 좀 이렇게 변하고 싶었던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 좀 이렇게 좋아했던 배우 스타일 뭐 좀 있어요?
네. 유승우 배우님.
야, 이거. 아, 이렇게 이거.
아까
아, 이런 식으로 영업을 계속 해오셨다고요?
충분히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제가 봤을 때. 일단은 그 지금 위에만 밀어놨는데도 예뻐요.
네. 아, 예뻐요?
예뻐요.
아, 아까 막 눈에 막 하트가 그려지더라고.
약간
보여져요.
그래서
희망이 보이더라고요. 딱 커트 해놓으니까 좀 또 다른 모습이 확 그려지니까.
네. 그리고 또 어떻게 스타일링하면 좀 멋있을까 딱 그런 것도 보이는 거죠.
네네네. 네.
맞아, 맞아.
아, 진짜 기대한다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많이 기대할 테고.
네.
맞죠? 화이팅! 한 달 뒤에 봬요. 자, 하나, 둘, 두피 화이팅!
에?
자, 우리 지금 얼마 만이죠?
거의 몇 달 됐죠?
아, 진짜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기대하던 대변신이라고 하죠. 그때 예전 분 1탄에 이어서 그분도 진짜 자신감 있게 지금 살아가고 있거든요.
아, 근데 잘 바뀌었을란가?
아, 근데 이번에 2탄 요분 같은 경우는 1탄 분하고는 좀 다르게 제 자신감도 없고 각종 빚에 다 쌓여 있는 데다가 막 신용불량 위기에다가 차값도 몇 달 밀려 있고 핸드폰값 못 내고 막.
어.
근데 이분이 지금 어떻게 바뀌었을지가 너무나 궁금하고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과연 대변신했을지 아니면 그냥 아, 저번이랑 별 다를 바 없네 이렇게 될지 빨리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그리고 그때 그 아반떼는 어떻게 됐을지도 좀 궁금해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오늘도 멋있네. 오늘도 멋있어요.
반갑습니다.
네.
도플라밍고예요?
<laughs>
<laughs> 아, 두 분 또 뭐 차 자랑하려고 이렇게 세워놓은 거예요?
아, 그래도 저희가 카푸어 채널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요 GT43 둘 다 생각하면 솔직히 어떤 차가 더 이뻐요?
뭐 저는
GT가
네.
당연히 BM 아니겠습니까? 뭐 벤츠 요즘에 뭐 속도도 안 나오고 좀 뭐 이것저것 뭐 많이.
<laughs>
요 근데 그 양카로 소문나 있지 않아요?
뭐야.
오, BMW 오너분들 들으셨죠?
이거 무광에다가. <laughs> 난 빠져있을게. 난 빠져있을게. 난 아니야. 아우디 사세요, 두 분 다. 네. <laughs> 저는 솔직히 별 기대 안 되거든요. 뭐 머리도 뭐 많이 까진 상태였고 변신을 한다고 해도 좀 상상이 될 만큼 있잖아요.
이번엔 또 저희가 같이 협력했잖아요.
네. 네. 아, 예.
좀 더 레벨이 올라갔어요.
그럼 어떤 스타일이에요? 좀 이렇게 대충 상상하게끔.
성수에서 있을 법한 남친의 한 모습이에요.
아, 성수요?
느좋.
늦어? 네? 늦어?
느좋.
갑자기 욕하는 줄 알았어요.
이거 모르세요? 느낌 좋은 남자.
아, <laughs> 오, 오케이.
느좋. 예. 욕한 거 아니에요?
분족한 알아요.
네.
예?
분위기 좋은 카페. 아, 나 미치겠.
아.
아, 나 별로 크게 기대가 안 되는데. 일단 뭐 만나는 보죠 뭐.
네네.
좀 잠깐, 저 캐스퍼는 뭐야? 캐스퍼 EV 뭐야? 야, 이쁜데 근데 왜 갑자기 캐스퍼가 왔지? 아반떼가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반떼n? 웅, 나 배기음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오! 일단 마이크 좀 채우고. 아니, 그때 제가 알던 그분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대박! 아니, 그리고 왜 이렇게 좀 얼굴도 바뀌었어? 왜 이렇게 좀 자신감이 있어진 것 같고?
예, 네. 아, 이거 지금, 예, 가발입니다.
잠깐만, 머리에서 원래 없었잖아. 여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네.
가발. 오케이요. 잠깐만, 이게 사람이 머리 스타일 하나 바뀌었다고 이렇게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예.
만족스러워요?
아, 예, 만족스럽습니다.
이야, 그리고 패션은 또 이게 뭐야? 그전에도 입고 왔을 때 저 진짜로 어디부터 어떻게 손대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바뀐 거를 보고 나니까 진짜 좀 말이 안 되는데요, 이거?
네.
아, 그리고 저번보다 목소리 좀 커졌네?
아, 네.
좀 남자 됐는데?
<laughs> 네.
좀 쌍남자 됐어요? 그리고 좀 중요한 게 팔고 지금 이거 오면 캐스퍼 EV로 바꾼 거예요?
아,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뭔가 일로 와봐요. 여기서 멋있게 포즈 한번 잡아봐요. 포즈. 난리. 난리. 캐스퍼 모델이에요?
아, <laughs>
아, <laughs> 잘 바꿨어. 이거는 월 납입금이 어떻게 돼요?
아, 이거는 42만 원인데요.
아, 자세 풀어도 돼요? 괜찮아요.
아, 예.
<laughs> 42만 원? 그럼 저번보다 거의 반이 줄었네?
예. 네. 그리고 뭐 또 추가로 나가는 건 없습니다.
혹시 렌트카?
예.
장기 렌트?
아, 예, 렌트카입니다.
아, 잘했다.
네.
아, 잘했어요. 핸드폰 요금은 아직 좀 남았어요. 어때?
아, 네. 핸드폰 요금 아직 조금 남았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왜 캐스퍼 EV를 샀어요?
전기차가 이제 충전 요금도 저렴하고 주말 같은 경우에 배달의 민족이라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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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배달도 이걸로 좀 하고 하는 거예요?
아, 네. 전기차로 예, 배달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 주행 가는 거리 한 얼마 나와요?
완충했을 때 계기판으로는 그 400km 정도 뜨더라고요.
네. 네. 400km? 오, 대박이네. 그래도 저번보다 카푸어로서 좀 섭섭하진 않아요, 그래도? 그래도 아반떼처럼 막 베개 무앙하고 달려야 되는데 이렇게 딱 어우 귀여워 하고 내리는 거잖아요.
아, 네.
아, 근데 캐스퍼 EV 와, 이쁘긴 하네. 여기 충전구고, 이쪽에 충전구 달려있고. 아, 진짜 너무 귀여운 게 차주님 너무 잘 어울려.
네.
아, 왜 이렇게 멋있어? 그때 이렇게 해서 딱 보는 순간 오, 여친 생기겠는데?
글쎄, <laughs> 예, 이제 만들어야죠. <laughs> 네.
자신감 좋다. 실내도 왜 이렇게 이뻐?
아니 이쁘다 차.
귀여워, 귀여워. 어우 귀여워. 아, 나 이렇게 둘이 같이 있으면 뭔가 아빠와 아들 느낌 좀 나더라고. <laughs> 근데 지금 이 패션 요런 거 사람들이 대학생이라고 오해하지 않아요?
예. 예, 네.
성수동에 자주 있으니까 성수대학교?
성수대요.
거기 원래 운전하는 자세예요, 그 정도가?
예, 아, 예.
그냥 생각보다. 그럼 이 차가 원래 얼마예요?
3,600인데 그거 보조금을 650만 원 받았어요.
네. 아, 그게 진짜 이게 그래서 BYD랑 좀 붙긴 붙는구나. 같이 한번 내려보자, 멋있게.
아, 예.
딱 멋있게 딱 내려서. 아들, 오랜만에 롯데월드 하는데 어때?
아, 정말 좋네요. <laughs>
야, 연기력도 왜 이렇게 좋아? 뭐야? 그리고 이 구두에 어떻게 좀 높이 좀 돼 있나 봐. 어우, 다리가 왜 이렇게 길어졌어? 어우, 난리 부르스인데 이거?
아, 네.
아, 네. 스타일이 다 좋고 스타일도 다 이쁘고 한데, 아, 좀 어깨가 좀 아쉽네.
예.
이 어깨만 좀만 이 정도만 더 넓었으면 좋겠는데, 야, 이것까지 신경을 못 썼길래 내가 신경을 썼어요. 어깨 뽕티를 입고 나와서 이게 완성이 되는 거지. 일단은 요거까지 입어서 진짜 진정한 상남자가 한번 되어보자.
아, 오, 예, 괜찮네요.
<laughs> 어깨 봐.
아, 네.
아니, 애초에 또 얼굴까지 조그마니까, 여러분 어때요? <laughs> 어떻게 좀 마음에 들지 않아요?
예, 아, 예.
솔직히 우리 같은 카푸어가 운동할 돈이 어딨어.
네.
그렇지?
<laughs> 예.
운동 힘들고, 그치?
예.
운동 하긴 해야 돼. 어쨌든 하긴 해야 되는데 당장 몸 좋아질 수 없잖아.
네.
일단은 요런 그 눈매, 그 쌍꺼풀이 없고 막 엄청 크지도 않고 살짝은 좀 찢어지고 이 끝에가 이렇게 살짝 내려갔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요 이미지 포함 플러스 코끝이 조금 뭉개졌다.
네.
그리고 가까이서 보면은 딸기코예요, 살짝.
네.
딸기코. 요 살짝 shadow slick 펌이 가장 어울렸어요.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요 딸기코가 살짝 한몫하지 않았나.
아. <laughs> 아, 근데 어떤 좀 방식으로 이렇게 좀 솔루션을 한 거예요?
제일 예쁜 스타일이에요. 아니, 일단은 이미지를 좀 봤어요.
네.
이미지가 일단은 막 엄청 그렇게 노안 이미지도 아니고 얼굴에 주름도 많이 없고 되게 어려 보여, 나이에 비해서. 그래서 최대한 요 영한 이미지를 좀 살려주고 싶어가지고 막 타이트하고 짧은 그런 느낌보다 살짝은 눈썹을 좀 덮으면서 어린 느낌을 좀 주고 싶었어요.
네.
성수 느존남 느낌.
아, 좋나.
느존남. 예, 이 밑에 머리가 원래가 엄청 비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카이 원장님한테 도움을 좀 요청을 했죠.
아, 그리고 저는 이제 치원 원장님이 가발을 잘 해주셨으니까 얼굴이 짧고 되게 좀 귀여운 상이에요. 그래서 약간 샤프한 느낌을 주려고 날렵하게 표현을 했고요.
엣지.
그리고 보면 원래는 이제 체형이 조금 왜소하신 편이셔서 키를 제가 살짝 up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키높이 신발을 좀 넣어드리고 이 어깨 뽕티가 들어가니까 이 어깨도 넓어지면서 전체적인 스타일링이 좀 니트류 이런 옷을 해가지고 안에는 맨투맨으로 코디를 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더 옆으로 넓어 보일 수 있게 코디해봤습니다.
어떻게 이분 어떻게 남친 어떻게 생길 것 같아요 이제? 아, 남친이 왜 생겨?
뭐 이 정도. 이제 또 여자친구분이 생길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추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 생각에는 요 영상이 나오고 다음에는 어디 이제 소개업체에서 <laughs>
<laughs> 제가 차를 좀 많이 좋아하는데요.
네. 아, 그래.
그 차 좀 이제 구경해도 될까요?
아, 이거 자동차 매장이 아닌데? 아, 알았어.
<laughs> 예.
근데 이게 진짜 좀 드림카잖아요. 알죠?
아, 예, 제 트리카입니다.
여기 x5m 1억 7천.
네. 와, 1억 7천.
이것도 한 1억 6천.
오. 오. 오.
<laughs> 장난 아니죠?
<laughs> 예.
아, 요거는 이제 저기 우리 그 두피 이런데 그 카이 원장님 차거든요.
네. 네.
월 납입금 대충 60개월로 하잖아요.
네. 네.
한 250.
와, 그거는 차 시동 한 번만 걸어봐도 되나요?
아, 알았어. 아이, 그래도 꿈은 키워야지. 아, 안 돼, 안 돼. 왜냐면은 이거 또 잘 때 맨날 이거 생각나서 누워서 막 엔카 검색하고 이럴 것 같거든요.
예.
지금 내 생각에는. 아, 또 지르고 그러면 안 돼요.
아, 아, 네.
알았죠?
와.
이야, M 어때?
와, 되게 좋네요.
어때? 꿈을 이루고 있어요, 지금. M이에요, M. 와.
우와. 아.
맞지?
아하.
<laughs> 이거 여기서 인스타 사진 한번 찍어야지.
진짜 좋아하시네.
자, 인스타 사진 찰칵. 자, 이게 바로 인스타샷 아니에요? 인스타샷?
M15.
와.
인스타샷 아니냐고 이게. 그리고 이거 AMG GT 알죠?
아, 예, 압니다.
얘가 좀 더 효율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이제 얘는 6기통이거든. 43이라서.
오.
그래서 기름값은 좀 덜 들어. 요 라인이 우리 30대 마음을 불태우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거 끌고 우리가 성수대학교에 갔어.
와. 예.
밤에 딱 로데오 거리 갔어.
네.
이거 끌고 딱 내렸어.
예.
어때? 타봐.
<laughs> 아, 네.
조석 타봐.
<laughs>
타봐, 타봐.
진짜 너무 멋지신데 혹시 번호 한 번만.
네. 아, 예. <laughs>
잘하시는데요? <laughs> 아니, 이거를 느끼라고. 이제 우리 이럴 상황이 실제로 올 수도 있다니까? 이러면 안 되지.
네.
아, 저 바쁜데 막 하던가.
예.
주말에 뭐 하세요 하면, 아, 저 주말에 교회 가요.
<laughs>
토요일은요? 토요일은 절에 가요. 막 이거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리고 아까 들었는데 저 캐스퍼ev 뽑을 때 본인이 좀 그 신용이랑 이런 게 안 돼서 그래서 그 친구가 좀 이렇게 도와줬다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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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도와줬습니다.
뽑아서 같이 보험 넣고 이렇게 해서 타는 거예요?
아, 네, 그렇습니다.
아, 고마운 친구네.
예.
야, 아, 그때 저번에 그때 출연했던 친구.
아, 네.
네.
친구야, 고맙다. 내가 나중에 꼭 보답할게.
아, 저 진짜 이렇게 많이 바뀔 줄 몰랐어요. 그리고 또 우리 또 오른쪽에 계신 또 카이 원장님은 이게 수원에서 또 이제 두피문신, 왼쪽에 계신 치원 원장님은 또 가발 전문. 근데 두 분이서 이렇게 또 콜라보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콤비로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그럼요.
이제 진짜 멋있어지셨으니까 여자친구 사귀시고 네, 꼭 다음 행보 기대하겠습니다.
아, 네. 예.
아, 근데 또 살다 보니까 또 이렇게 재뻘님 TV에 제가 또 두 번씩이나 이렇게 또 나오고 너무 감사드리고, 이태원에도 있고 저기 가끔씩 또 잠실에도 있어요. 제 이름이 주치원이거든요. 주치원 치면 <laughs> 예약 현황판이 쫙!
조치원에 사시는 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네.
유치원 때 별명이었으니까.
아, 유치원, 조치원, 주치원. 와.
아까
카이 원장님, 주치원 원장님, 재뻘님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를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니 근데 오늘 이렇게 멋있게 했는데 이태원 한번 가셔야 되거든요.
예.
이태원에 헌팅 성지 있으니까 바로 갑시다.
아, 예.
가자고.
<laughs>
급해 급해. 빨리 와, 빨리 와.
계단으로 가.